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 실천하고 있는 매일 달리기에 대한 주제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달리기는 심장 건강을 높이고 체지방을 줄이는 훌륭한 유산소 운동이지만 매일 달리는 것이 과연 누구에게나 좋은 습관일까요? 오늘은 의사와 전문가들이 경고하는 이유와 우리가 정말 건강하게 달리기를 실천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매일 달리기를 하면 안 되는 가장 첫 번째 이유는 바로 과사용 증후군입니다. 달리기는 반복적인 충격 운동입니다. 특히 무릎, 발목, 고관절처럼 하체 관절에 지속적인 스트레스를 주게 되죠. 정형외과 전문의 이재훈 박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달리기는 근육과 관절, 인대에 모두 부담을 줍니다. 회복 시간이 없는 상태로 매일 달리기를 하면 미세한 손상이 누적되어 염증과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사례를 들어볼까요? 육십 대 중반인 김명자 씨는 건강을 위해 매일 삼십 분씩 빠르게 달리기를 했습니다. 처음엔 몸무게도 줄고 혈압도 안정되어 뿌듯했죠. 하지만 두 달 뒤 무릎 통증으로 병원을 찾았고 진단은 연골 손상이었습니다. 의사는 그녀에게 무조건적인 매일 달리기를 중단하라고 권했습니다. 운동도 결국 몸이 받아들일 수 있을 만큼만 해야 하는 것이죠. 두 번째 문제는 과도한 스트레스 호르몬 분비입니다. 매일 강도 높은 달리기를 하면 우리 몸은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을 과도하게 분비합니다. 이는 면역력을 약화시키고 수면 장애를 유발하며 심할 경우 체중이 오히려 증가하는 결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한 연구에 따르면 하루 한 시간 이상 고강도 유산소 운동을 매일 반복한 그룹은 적절한 휴식일을 포함한 그룹보다 수면 질이 낮고 감기나 소화장애 발생률이 더 높았습니다. 운동은 무조건 많이 하는 것이 능사가 아닙니다. 우리 몸은 회복하면서 더 강해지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이유는 심장 과부하입니다. 달리기가 심장 건강에 좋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맞습니다. 하지만 하루도 쉬지 않고 달리면 심장에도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혈관의 탄력이 떨어지고 심장의 회복 능력도 저하되기 때문에 오히려 부정맥, 혈압 불안정, 심박수 이상 등 심혈관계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내과 전문의 장기현 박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오십 대 이후에는 운동 후 맥박 회복 속도가 느려지기 때문에 무리한 운동은 심장 부담을 높일 수 있습니다. 운동 후 이십사에서 사십팔 시간의 회복 시간은 필수입니다. 그렇다면 대안은 뭘까요?
매일 달리기를 하지 않고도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 당연히 있습니다. 첫째는 격일 달리기입니다. 하루 달리고 하루는 휴식하거나 가벼운 걷기 운동으로 대체하는 방식이죠. 이렇게 하면 관절과 근육의 회복 시간을 줄 수 있고 운동의 지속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둘째는 운동 강도 조절입니다. 매일 꼭 달리고 싶다면 강도 조절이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 월수금은 천천히 달리고 화목토는 걷기나 스트레칭 위주로 구성하는 것이죠. 일요일은 완전 휴식일로 지정하는 것도 좋습니다. 셋째는 크로스 트레이닝입니다. 매일 달리기 대신 수영, 자전거, 요가, 필라테스 같은 다른 운동과 병행하면 특정 부위의 과사용을 줄이고 전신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수영은 관절 부담이 적으면서도 유산소 효과가 뛰어나기 때문에 중장년층에게 아주 좋은 대체 운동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간과하기 쉬운 것이 바로 운동 후 회복 루틴입니다. 운동 후 충분한 스트레칭, 단백질 섭취, 수분 보충, 그리고 수면까지 포함한 회복이 있어야 근육도 성장하고 부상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매일 달리기를 하지 않아야 할 개인적인 이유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당뇨가 있거나 고혈압 약을 복용 중인 분들은 강도 높은 운동 시 저혈당, 어지럼증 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이로 인해 낙상 위험도 높아집니다. 따라서 반드시 운동 전 의사 상담이 필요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운동에 대한 스트레스입니다. 어떤 분들은 매일 달리지 않으면 불안함을 느끼고 스스로를 책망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운동은 우리의 삶을 즐겁고 건강하게 하기 위한 수단이지 절대 의무가 되어선 안 됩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지속 가능한 운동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결론적으로 매일 달리기를 무조건 실천하는 것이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는 것은 오해입니다. 오히려 적절한 간격과 회복, 강도 조절이 있을 때 달리기의 효과는 극대화됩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몸의 회복 속도를 이해하고 자신에게 맞는 맞춤형 운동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의사들은 한결같이 말합니다. 운동은 매일 하는 것보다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 삼에서 오 회, 회복과 조화를 이루는 운동 루틴이야말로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 오늘은 너무나도 중요한 내용이라 다시 한번 설명드립니다. 달리기는 심장 건강을 높이고 체지방을 줄이는 훌륭한 유산소 운동이지만 매일 달리는 것이 과연 누구에게나 좋은 습관일까요? 오늘은 의사와 전문가들이 경고하는 이유와 우리가 정말 건강하게 달리기를 실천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매일 달리기를 하면 안 되는 가장 첫 번째 이유는 바로 과사용 증후군입니다. 달리기는 반복적인 충격 운동입니다. 특히 무릎, 발목, 고관절처럼 하체 관절에 지속적인 스트레스를 주게 되죠. 정형외과 전문의 이재훈 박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달리기는 근육과 관절, 인대에 모두 부담을 줍니다. 회복 시간이 없는 상태로 매일 달리기를 하면 미세한 손상이 누적되어 염증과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사례를 들어볼까요? 육십 대 중반인 김명자 씨는 건강을 위해 매일 삼십 분씩 빠르게 달리기를 했습니다. 처음엔 몸무게도 줄고 혈압도 안정되어 뿌듯했죠. 하지만 두 달 뒤 무릎 통증으로 병원을 찾았고 진단은 연골 손상이었습니다. 의사는 그녀에게 무조건적인 매일 달리기를 중단하라고 권했습니다. 운동도 결국 몸이 받아들일 수 있을 만큼만 해야 하는 것이죠. 두 번째 문제는 과도한 스트레스 호르몬 분비입니다. 매일 강도 높은 달리기를 하면 우리 몸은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을 과도하게 분비합니다. 이는 면역력을 약화시키고 수면 장애를 유발하며 심할 경우 체중이 오히려 증가하는 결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한 연구에 따르면 하루 한 시간 이상 고강도 유산소 운동을 매일 반복한 그룹은 적절한 휴식일을 포함한 그룹보다 수면 질이 낮고 감기나 소화장애 발생률이 더 높았습니다. 운동은 무조건 많이 하는 것이 능사가 아닙니다. 우리 몸은 회복하면서 더 강해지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이유는 심장 과부하입니다. 달리기가 심장 건강에 좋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맞습니다. 하지만 하루도 쉬지 않고 달리면 심장에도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혈관의 탄력이 떨어지고 심장의 회복 능력도 저하되기 때문에 오히려 부정맥, 혈압 불안정, 심박수 이상 등 심혈관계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내과 전문의 장기현 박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오십 대 이후에는 운동 후 맥박 회복 속도가 느려지기 때문에 무리한 운동은 심장 부담을 높일 수 있습니다. 운동 후 이십사에서 사십팔 시간의 회복 시간은 필수입니다. 그렇다면 대안은 뭘까요? 매일 달리기를 하지 않고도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 당연히 있습니다. 첫째는 격일 달리기입니다. 하루 달리고 하루는 휴식하거나 가벼운 걷기 운동으로 대체하는 방식이죠. 이렇게 하면 관절과 근육의 회복 시간을 줄 수 있고 운동의 지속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둘째는 운동 강도 조절입니다. 매일 꼭 달리고 싶다면 강도 조절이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 월수금은 천천히 달리고 화목토는 걷기나 스트레칭 위주로 구성하는 것이죠. 일요일은 완전 휴식일로 지정하는 것도 좋습니다. 셋째는 크로스 트레이닝입니다. 매일 달리기 대신 수영, 자전거, 요가, 필라테스 같은 다른 운동과 병행하면 특정 부위의 과사용을 줄이고 전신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수영은 관절 부담이 적으면서도 유산소 효과가 뛰어나기 때문에 중장년층에게 아주 좋은 대체 운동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간과하기 쉬운 것이 바로 운동 후 회복 루틴입니다. 운동 후 충분한 스트레칭, 단백질 섭취, 수분 보충, 그리고 수면까지 포함한 회복이 있어야 근육도 성장하고 부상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매일 달리기를 하지 않아야 할 개인적인 이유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당뇨가 있거나 고혈압 약을 복용 중인 분들은 강도 높은 운동 시 저혈당, 어지럼증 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이로 인해 낙상 위험도 높아집니다. 따라서 반드시 운동 전 의사 상담이 필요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운동에 대한 스트레스입니다. 어떤 분들은 매일 달리지 않으면 불안함을 느끼고 스스로를 책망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운동은 우리의 삶을 즐겁고 건강하게 하기 위한 수단이지 절대 의무가 되어선 안 됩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지속 가능한 운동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결론적으로 매일 달리기를 무조건 실천하는 것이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는 것은 오해입니다. 오히려 적절한 간격과 회복, 강도 조절이 있을 때 달리기의 효과는 극대화됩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몸의 회복 속도를 이해하고 자신에게 맞는 맞춤형 운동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의사들은 한결같이 말합니다. 운동은 매일 하는 것보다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 삼에서 오 회, 회복과 조화를 이루는 운동 루틴이야말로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매일 달리기를 하면 안 되는 이유와 건강하게 달리기를 즐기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 습관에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무리하지 마세요. 천천히, 그리고 꾸준히가 정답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너무나도 중요한 내용이라 다시 한번 설명드립니다.